체크. 손 올리고 레디. 빨리 제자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레디. 꽉 다물고. 마구잡이를 하라는 게 아니야. 알겠어? 지금 서로 스타일을 아니까 서로 스타일대로 나의 길을 찾는 연습을 하란 말이야. 너희 둘 그리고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어. 그렇게 그대로 있으라고. 한 시간 동안 똑바로 앉아있어. 알았어? 올리고 파이트! 잘 생각해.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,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. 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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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맞아주지 말고 방어하면서 깡따구 싸움이 아니야 이거는. 짜! 안으로 올리고 힘 빡 주고 배 힘 많이 주고 다시 파이트! 잘하고 있어. 호흡 조절. 호흡 조절하고. 짜! 잘하고 있어. 좋아 좋아 지금 좋아. 다시 올려. 파이트! 올려. 너무 보이는 공격하지 말고. 자! 다시 손 올리고 파이트!
바로! 그렇죠. 자, 마주보고 차렷. 3, 2, 바로 안아주고.